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한 열흘쯤 전이었나요? 가수 임영웅이 직접 자신의 공연 실황 영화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최다 관객 기록 수립에 대한 소감과 감사 인사를 팬카페를 통해 전했었죠. 임영웅은 여러분의 많은 사랑에 힘입어 관객 수 35만 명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이 세워졌다면서 꿈만 같은 큰 사랑을 주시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께 무한한 감사의 말씀과 뜨거운 박수를 보낸다고 밝혔습니다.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지난달 21일 누적 관객 수 34만 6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사흘 뒤인 24일 35만 명을 넘겼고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 기준 현재까지 35만 4,333명입니다. 바로 어제 10월 31일자 기준 누적 매출액은 100억 원을 넘겨 100억 665만원입니다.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지난 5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졌던 공연 실황으로 지난 8월 28일 첫 개봉됐습니다. 전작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 기록을 10만 명 이상 넘어서면서 역대 공연 실황 영화 누적 스코어도 갈아치웠습니다. 기존 1위는 BTS 공연 실황 영화 Love Yourself였습니다. 기록이라는 건 언젠가는 깨지게 돼 있지만 아무나 아무 때나 쉽게 깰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임영웅이 달성한 공연 실황 및 다큐 영화 분야 새로운 기록은 전 세계를 호령하는 한류스타 BTS를 수십 년 내엔 뛰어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됐기 때문에 더 대단하다는 평가입니다. 또 하나, 임영웅이란 걸출한 아티스트는 영웅시대가 함께해서 더 빛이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록 경신도 마찬가지고요. 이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임영웅도 그래서 늘 기적을 행하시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그 공을 영웅시대로 돌린 것입니다. 팬카페에 감사 인사를 하면서 임영웅은 스타디움 공연의 열기가 가슴속에 아직 남아있다. 너무나 짧게 느껴졌던 우리의 행복했던 순간들을 이렇게 영화로나마 더 많은 분들께 그때의 열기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되어 참 행복하다. 항상 부족한 저에게 정말 꿈만 같은 큰 사랑을 주시는 여러분들 늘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배운다고 적었습니다.
자신감은 또 다른 목표에 대한 더 큰 자신감으로 발현됩니다. 임영웅은 영화 기록에 대한 감사 인사와 함께 곧 있을 고척돔 임영웅 리사이틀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곧 여러분을 만나뵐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동안의 공연들도 참 설레고 행복하고 또 기다려지는 순간들이었는데 이번 공연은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만나뵐 생각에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낙원내챙 잘하고 계시길 바랄게요. 임영웅이 연말과 연초 엿새간 펼칠 고척 스카이돔 리사이틀은 영웅시대에게도 특별한 의미로 벌써부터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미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다채로운 매력을 뽐냈던 임영웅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영상은 콘서트 현장의 열기를 오롯이 전하는 건 물론 다시 한번 그때를 떠올리게 하며 감동과 여운으로 더욱 깊이 각인되고 있습니다. 우선 공개된 영상에 노출된 리사이틀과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임영웅 스테이지라는 문구가 이채롭습니다. 리사이틀이 사전적으로는 쇼나 음악회를 뜻하지만 콘서트의 또 다른 의미로 궁금증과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가요계 기준으로 보면 리사이틀은 과거 60년, 70년대 트로트 전성기에 극장식 공연을 갖는 가수들이 주로 내건 타이틀이었다는 점에서 와닿는 뉘앙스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뭔가 다른 기대감으로 이번 임영웅 리사이틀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지난 5월 티켓을 구하지 못해 서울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를 놓친 팬분들이라면 이번 고척돔 콘서트 직관을 더 학수고대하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난 2022년에 이어 2년 만에 다시 한번 고척 스카이돔을 하늘빛으로 물들일 임영웅의 임영웅 리사이틀은 오는 12월 27일, 28일, 29일 그리고 2025년 1월 2일, 3일, 4일 총 6일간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집니다. 2024년 12월 마지막 주 금토일과 2025년 1월 첫 주 목금토 사흘씩 2주간에 걸쳐 진행되는데요. 공연 시간은 평일인 목요일과 금요일은 오후 7시부터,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은 오후 6시부터입니다.
참고로 2년 전인 지난 2022년 고척돔에서 펼쳐졌던 임영웅 콘서트에서는 회당 18,000여 명 관객을 동원한 바 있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이번 임영웅의 6일간 리사이틀은 약 10만여 명의 관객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매 사이트는 인터파크입니다. 예매 일정도 곧 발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전 아임 히어로 콘서트 예매가 통상 콘서트 당일을 기준으로 6주, 7주 전에 시작한 것을 감안하면 빠르면 다음 주 초, 늦어도 둘째 주 전후엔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티켓을 확보하려는 영웅시대의 관심과 열기는 5월 스타디움 공연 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10만석 전후의 전체 좌석수는 스타디움 공연 때와 비슷하지만 연말연시를 임영웅과 함께하고 싶은 간절함 때문에 그 열망은 오히려 더 커졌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임영웅이란 이름은 이미 가요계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계를 상징하는 거대한 브랜드가 됐습니다. 임영웅은 올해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늘 꼭대기 순위를 차지하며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공개한 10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솔로 및 남자 가수 1위에 올랐습니다. 그룹을 포함한 전체 순위에서는 걸그룹 블랙핑크에 이어 2위입니다. 스타브랜드 순위는 블랙핑크, 임영웅, 세븐틴, 손흥민, 정해인 순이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는 매번 압도적인 단골 1위여서 새삼 언급할 필요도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6월 발표된 더블 싱글 음반에 수록된 홈 음원은 최근 1,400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타이틀곡 온기 뮤직비디오도 1,300만 회를 달성했습니다. 온기와 홈은 임영웅이 직접 작사에 참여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했고 또 한 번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 단계 드높였습니다. 여기엔 물론 강력한 팬덤으로 둘러싼 영웅시대의 전폭적인 지지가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을 향한 선한 영향력 확산은 생일과 데뷔일 등 각종 기념일 전후로 집중되고 있지만 사실상 영웅시대의 기부 봉사활동은 연중무휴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영웅시대 위드히어로 회원들이 체육 행사에서 모금한 성금 1227만여 원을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했는데요.
열흘 전 대전 KT 인재개발원 실내체육관에서 나의 건강은 내가 챙긴다는 낙원내청을 위해 연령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팬클럽 회원들이 모은 기부금 1227만여 원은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의 생활비 지원에 보탰습니다. 영웅시대의 위드 히어로는 2020년부터 현재까지 5년째 기부봉사를 이어오고 있는 전국 규모의 영웅시대 팬클럽입니다. 이날 최후 행사에서는 무려 600여 명이 함께 보여준 거대한 호음 챌린지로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이제 올해도 달력 두 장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두 달 뒤면 연말이고 팬들은 임영웅 리사이틀이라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특별한 무대를 지켜보며 한 해를 마무리할 기대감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 연말연시가 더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